형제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칠월 십육일 월요일 능력의 말씀과 사랑의 치유라는 제목으로 누가복음 사 장 삼십일 절부터 사십사 절까지를 묵상합니다. 삼십일 절 갈릴리의 가버나움 동네에 내려오사 안식일에 가르치심에 그들이 그 가르침에 놀라니 이는 그 말씀이 권위가 있음이로라. 자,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첫 번째 어, 원래 고향 나사렛에 들리셨고 그 다음에 선택한 지역이 가버나움입니다. 가버나움은 갈릴리 지역에서도 가장 못 사는 동네 중에 하나였어요. 어, 경제적으로 어렵고 여러 가지 환경들이 어렵기 때문에 어, 거기에 사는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마음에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아셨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가버나움을 먼저 택하셔서 그곳에 방문하시고 거기에 있는 모든 백성들을 위로하시고 세우시고 말씀으로 격려하시고 그들을 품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은 늘 낮은 곳에 임하신다는 것입니다. 어, 예수님께서 하늘의 보좌를 버리시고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신 것도 바로 낮아짐을 택하신 것인데, 예수님은 또 이 가버나움처럼 낮은 비천한 어려운 동네를 택하셔서 그들의 영혼을 세우시고 붙드시는 예수님의 마음. 그래서 우리가 늘 낮아질 때, 우리의 마음이 낮아질 때 주님의 은혜가 흐르는 것입니다. 자, 근데요, 삼십일 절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에 오셔서 하신 일이 안식일에 가르치신 것이에요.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셨습니다. 근데 사람들의 반응이요, 가르침에 놀랐습니다. 그 말씀에 권위가 있기 때문이죠. 예수님 말씀에 왜 권위가 있을까요? 예수님은 말씀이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에요. 로고스잖아요. 예수님 자체가 말씀이잖아요. 그래서 권위가 있는 것은 당연합니다. 또 하나는 예수님은 말씀대로 사셨습니다. 이 땅에 오셔서 말씀대로 한 가지 한 가지 지키시고 마귀와의 시험, 여러 가지 관계, 세상과의 충돌에서 예수님 말씀으로 모든 걸 돌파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매일, 매일매일 말씀을 묵상하고 매주일마다 말씀을 듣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 머무는데요. 그 말씀을 듣는 것에 멈추면 우리 안에는 경건의 모양만 있지 능력은 없습니다. 예수님처럼 권위 있고 능력 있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우리가 말씀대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묵상한 말씀대로 여러분 삶 가운데 적용하셔서 여러분 삶에 능력 있는 하나님의 그리스도인으로 당당히 서가시기를 바랍니다. 삼십삼 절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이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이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자, 회당에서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을 고치셨습니다. 그러니까 방법은요, 꾸짖으셨어요. 예, 여러분, 마귀와의 관계는요, 마귀는 대화와 타협의 대상이 아니라 대적하고 축출할 대상입니다. 근데 여기서 느끼는 것은 뭐냐면 삼십사 절 맨 마지막에 나는 당신이 누구인지를 아노니, 마귀의 말입니다. 귀신의 말이에요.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하나님의 거룩하심, 바로 하나님이신 것을 마귀도 깨달았다는 것이죠. 삼십오 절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 나오라 하시니 귀신이 그 사람을 무리 중에 넘어뜨리고 나오되 그 사람은 상하지 아니한지라. 마귀는 우리를 넘어뜨리고 우리에게 공격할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를 크게 상하지 못하게 한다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마귀를 꾸짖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선포해야 하는 것입니다. 삼십육 절 다 놀라 서로 말하여 이르되 이 어떠한 말씀인고 권위와 능력으로 귀, 더러운 귀신을 명하매 나가는도다 하더라. 이에 예수의 소문이 그 근처 사방에 퍼지니라. 자, 예수님은 말씀의 능력으로 쓰셔서 하나님의 그 이름을 붙들고 선포하셨기 때문에 악한 영들을 쫓아냈다는 것입니다. 우리 삶 가운데 우리 생각과 마음과 여러 가지 관계와 모든 걸 통해서 공격하는 악한 영에 대해서 우리가 두려워할 필요 없습니다. 믿음으로 서서 우리도 예수님처럼 꾸짖고 명령할 때 악한 영은 떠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으시고 그리고 선포하십시오. 삼십팔 절 예수께서 일어나 회당에 나가사 시몬의 집에 들어가시니, 여기서 시몬은 시몬 베드로를 얘기합니다. 예수님의 제자. 시몬의 장모가 중한 열병을 앓고 있는지라 사람들이 그를 위하여 예수께 구하니 예수께서 가까이 서서 열병을 꾸짖으신대 병이 떠나고 여자가 곧 일어나 그들에게 수종드니라. 자, 시몬의 장모가 중한 열병을 앓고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근데요, 예수님께서 이 열병을 고치시는 방법이 삼십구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가까이 서서 그 다음에 열병을 꾸짖으셨습니다. 열병을 왜 꾸짖으셨을까? 열병 뒤에 악한 영이 있었다는 것이죠. 어떨 때는요, 병이 우리가 몸을 잘 관리 못해서 오는 부분도 있지만 악한 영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더 전심으로 나가지 못하게 해서 하는 것이죠. 여러분, 시몬 베드로가 주님의 제자로 헌신하고 서-, 나갔는데 장모님이 열병을 앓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찾아가셨습니다. 바로 이것이 시몬이 더 하나님 앞에 헌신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제자로서 살지 못하도록 가족에게 묶이도록 하는 악한 영의 공격이라고 예수님 파악하신 것이, 그래서 열병을 꾸짖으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헌신할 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려고 할 때 때로는 가족이 방해물이 장애물이 될 수 있습니다. 그때요, 그것이 하나님의 온전한 뜻을 방해하는 악한 세력의 영향이라면 여러분, 그렇다고 막 이렇게 가족이 되게 하지 말고 마음으로 기도하십시오. 영적 전쟁을 선포하십시오. 그를 붙잡고 있는 악한 영에 대해서 선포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품으십시오. 삼십구 절에 보면 예수께서 가까이 서서 열방을 꾸짖으셨어요. 가까이서 그 대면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또 하나의 또 우리가 생각해 볼 부분은 예수님은 함께하는 제자들의 가족도 챙기시고 돌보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함께하는 우리 교회 가족들, 또 어, 학교의 친구들, 또 직장의 동료들의 가족들과 주변 사람들도 우리가 돌아보아야 하는 것이죠.
특별히 지난 어, 어저께 우리 수임 집사 어머님께서 음, 갑자기 허리에 이렇게 심한 디스크가 오셔서 어, 병원에 가셔서 치료 이렇게 하시고 또 여러 가지 치료를 앞으로 하셔야 되는데 그 모든 돌봄 때문에 수임 집사가 못 왔습니다. 예배 함께 하지 못했어요. 또 우리 테레사 자매가 동생이 이제 큰 그 수술을 받고 회복하는 과정이 너무 이렇게 늦어지고 호흡곤란과 많은 어려움이 와서 돌보, 잠시라도 뛰어, 뛰어내고 올 수가 없었기 때문에 또 이렇게 돌보느라고 함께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어저께 우리 수임 집사님하고 통화하고 또 테레사 자매는 우리가 찾아가서 심방하면서 어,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바라본 것은 우리가 더 더 우리 영적인 가족들의 또 가족들을 돌보고 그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야 될 부분이라면 나와야 되고 또 온전히 서야 될 부분 서야 되고 여러 가지를 우리가 잘 분별해서 중보하고 세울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나고 하나님의 사랑을 적용하는 부분이 필요한 것이죠. 사십 절 해질 무렵에 사람들이 온갖 병자들을 데리고 나오며 예수께서 일일이 그 위에 손을 얹고 얹으사 고치시니 여러 사람의 귀신들이 나가며 소리질러 이르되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예수께서 꾸짖으사 그들이 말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니 이는 자기가 그리스도인 줄 앎이로라. 예수님이 찾아온 병자들 한 사람 한 사람 손을 얹고 고치셨습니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손을 얹는다는 것은 굉장히 많은 에너지를 소비하고 한 사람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는 음, 스페셜한 케어와 사랑과 그 모든 것의 표현입니다. 육신의 병만 고치지 않고 마음의 위로와 회복을 하는 터치의 사역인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중보하면서 하나님께 우리에게 붙여진 사람들을 영적으로 터치하고 중보 기도하면서 그들의 위로하고 그들의 필요를 함께 고민하고 함께하는 사랑의 터치가 바로 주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모습인 것입니다. 사십이 절 날이 밝으면 예수께서 나오사 한적한 곳에 가시니 무리가 찾다가 만나서 자기들에게 떠나지 못하게 만류하며 하매, 예수님께서 나와서 한적한 곳에 날이 밝으면 아침에 예수님은 경건의 시간, 묵상의 시간, 조용한 시간을 가졌다는 것이죠. 많은 사역에 바쁜 것 가운데서도 주님은 매일마다 조용한 시간, 묵상과 기도의 시간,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시간을 가졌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매일매일 예수님도 하셨던 이 묵상의 시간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야 온전하게 하루를 하나님 앞에 드리고 사용하고 나갈 수 있는 것이죠. 마지막 하나 우리가 바라봐야 될 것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병고침과 능력 사역과 모든 걸 보면서 같이 하기를 원했어요. 계속적으로. 예수님께서 뭐라 그랬어요? 사십삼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다른 동네들에도 서도 하나님의 나라 복음을 전하여 하리니 나는 이 일을 위해 보내심을 받았노라 하시고, 자, 사람들의 인간적인 정보다는 인기와 이런 것보다는 하나님의 사명에 더 집중하셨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명에, 사명에 우리가 더 집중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사람들의 얘기에 너무 이렇게 흔들리면 안 돼요. 내가 무엇을 위해서 왔는지, 무엇을 해야 되는지 바라보시면서 나갈 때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하나님께로만 영광 돌리는, 영광이 내게 집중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사명자로 살아갈 것입니다. 그럼 그래서 만날 때와 머무를 때와 떠날 때를 아시는 예수님을 보면서 우리가 모든 우리의 삶 가운데 만날 때와 머무를 때와 떠날 때를 아시고 그것 가운데 늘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